안녕하세요. 이혜민입니다. 아, 여러분, 강화에서, 강화에서 최고로 좋은 땅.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가 화도면 내리예요. 화도면 내리, 여기 바, 바로 바닷가 앞인데요. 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시켜드릴 땅은요, 여기 천백 평. 바로 바다 앞에. 이거는 사실 일반인, 일반 우리가 하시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지금 이제 제 이 유튜브를 그 기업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콘도나 아니면은 대형 베이커리 카페나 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강화의 지금 사업 계획을 보면은 일 단계는 영종도에서 신도, 영종도에서 신도로 오는 다리인데요. 그거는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완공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사업으로는 강화, 신도에서 강화로 들어오는 다리 지금 공사 예정 중인데요. 그거는 이천삼십 년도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정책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만약에 남북 통일이 되었을 경우 북한에서 지금 인천공항까지 바로 연결할 수 있게끔 신도에서 지금 강화 여기 오는 다리를 지금 공사 예정 중인데요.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이천삼십 년도 안에는 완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오늘의 토지는 화도면 내리, 화도면 내리인데요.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천백 평이에요. 어, 여기 바로 앞에 강화에 전에는 외포리에서 석모도로 들어가는 선착장이 있었잖아요. 그 선착장이 지금 폐기가 되고요. 여기 바로 건평항에서 여기에서 지금 바다로 나가는 우리 주문도나 보름도나 나가는 항이 바로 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바다에서 저쪽으로 이 앞에 보이시는 게 석모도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강화 여기 화도에는 유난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모든 펜션들이나 카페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 밀집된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가 강화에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요 동네가 세대 오 대, 세계 오 대 갯벌 중에 하나가 여기 강화에 있습니다. 어, 강화 주민으로서 굉장히 큰 영광인데요. 지금 요 앞에가 세계 오 대 갯벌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낙조마을로 손꼽힐 정도로 낙조가 굉장히 환상적으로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베이커리 카페나 콘도나 운영하실 분들은 여기 view, 아, 지금 저기 배 지나간다. 아, 여객선. 저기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운행하는 건데요. 저거를 타시면은 보름도나 주문도 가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이 토지 천백 평이에요. 금액은 이백육십만 원인데요. 어우, 어떻게 이백육십만 원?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기업을 하시는 분들, 강화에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뭐 임종호 커피, 조양방직, 그 다음에 도래미술관, 그 다음에 매화마을, 굉장히 많은 카페들이 무수하게 많은데 이 자리에다가 아마 베이커리 카페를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독보적인 자리, 독보적인 자리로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드론으로 여기 영상 지금 자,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참고로 이 주변의 토지는 가격이 평당 삼백에서 오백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평수가 천백 평인 만큼 저희가 이백육십만 원에 최고로 조정을 했으니까 혹시 기업에서 베이커리 카페나 강화에다가, 아무래도 강화는 여러 호재가 많거든요. 요번에 계양간 고속도로도 이제 거의 지금 이제 공사 시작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도에서 강화까지 오는 다리도 지금 계획이 중이니까는 강화에다가 혹시 베이커리 카페나 이런 거 하실 우리 계획 있으신 큰 회사들은 이 땅 굉장히 눈여겨보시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이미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